안녕하세요. 2019년 7월 29일 디브리핑의 문호준입니다. 비트코인은 우려하던 대로 데드크로스가 발생한 후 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선 1,000만원까지의 하락 가능성이 열려 있지만 아직까지는 잘 버텨주고 있으며 얼마 전까지 66%를 넘겼던 도미넌스는 64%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비트코인이 다른 알트코인 대비 하락폭이 크다는 의미인데 다른 코인들의 흐름도 보겠습니다. 먼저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의 주간 흐름입니다. 비트코인은 전주 대비 10% 하락하고 있으며 이더리움은 6.9%, 리플은 5.8% 하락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그동안 상승폭이 컸던 라이트코인과 비트코인 SV는 각각 11%, 15%로 더 큰 하락을 보이고 있으며 그 외 코인들도 꽤 큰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장에서도 지난 한 주간 상승폭이 컸던 코인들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 먼저 오리진스포트가 133% 오름세를 보였으며 디지파이넥스토큰이 78%, 에버렉스가 53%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샌디베이트 26%, 팬텀 19%, V시스템즈 18%, OKB 14%, 비트지 토큰이 13% 오름세를 보였으며 베이직 어텐션 토큰은 3%, 후오비 토큰은 2% 올랐습니다. 지난주 가장 큰 폭의 상승을 보였던 코인들은 최근 디브리핑 시간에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코인 아니면 거래소 코인이었습니다. 글로벌 금융당국의 규제로 메이저 거래소로의 수급 몰림 현상이 가파라지고 있으며 메이저 거래소들도 과거와 달리 신생 코인들을 많이 상장시켜 유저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또한 IEO와 같은 자체 사업의 성장세가 이어지며 거래소에서 자체적으로 발행한 코인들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상승 top 1의 이름을 올린 오리진스포트는 3주 내내 디브리핑 시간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스포츠 도박 소셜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으며 OKX 거래소에만 상장, 시가총액은 549위입니다. 상승에 대한 특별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거래소도 한 곳밖에 상장되어 있지 않고 거래량도 매우 낮은 편이라 시세 조작의 가능성은 열려 있으며 아니면 타 거래소로의 상장에 대한 뉴스가 흘러나와 오른 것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기술적 차트 분석에서는 저항선과 지지선을 잘 지켜나가며 오르고 있는 것을 보니 단순 기술적 투자에 의한 상승일 수도 있어 보입니다.
상승 top2에 이름을 올린 디지파이넥스토큰은 디지파이넥스 거래소에서 발행한 토큰으로 동거래소에만 상장되어 있습니다. 거래소 자체의 거래량은 글로벌 7위에 이름을 올릴 정도로 규모가 큰 거래소이지만 토큰의 시가총액 순위는 1874위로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일까요? 2018년 6월 첫 상장을 한 후에는 떨어졌지만 올해 들어서는 단 한 번도 큰 하락 없이 꾸준하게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다 지난 한 주 동안에만 무려 81% 급등을 하였습니다. 디지파이넥스 거래소 역시 IEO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9년 5월 13일 처음 시작하였는데 재미있는 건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같은 메이저 코인도 판매를 한다는 점으로 원래 가격보다 34% 정도 할인된 가격에 판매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2019년 7월 29일 기준 거래소 순위는 위 이미지와 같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거래소들이 자체적으로 코인을 발행한다면 디지파이넥스처럼 좋은 흐름을 기대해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리스트 중 이벤트성으로 순위권에 올라온 거래소도 있으니 그 부분은 조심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상승 top3에 이름을 올린 에버렉스는 지난 3월 달에 디브리핑 시간에서 정말 많이 소개해드렸던 코인으로 블록체인 기반 송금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리플이 B2B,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라면 에버렉스는 B2C, 일반 customer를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라는 것이 큰 차이입니다. 지난 3월에는 미국에서 최초로 서비스를 시작했다는 소식에 강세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에버렉스는 현재 바이넥스, 후오비 글로벌, 힛BTC 등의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며 시가총액 순위는 227위입니다. 최근에 다이와 연계로 이제 아시아에서 카드 없이 ATM에서 출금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소식이 발표된 이후 강세가 시작되었습니다. 다이는 테더와 같이 1다이당 1달러를 유지하지만 테더와는 달리 탈중앙화되어 운영됩니다. 에버렉스는 지난 3월 말 급등한 후 42,000 사토시까지 상승했다가 최근 다시 4,000 사토시 부근까지 하락했습니다. 그러다 이제 다시 7,000 사토시까지 오른 모습인데 99일 이동평균선인 8,000 사토시 돌파가 중요해 보이며 신규 매수한다면 5,000 사토시까지 떨어지는 걸 기다린 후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한 주간 하락폭이 컸던 코인도 볼 텐데요. 비트코인 골드, 트론, 빔, 비트토렌트, 아이콘, ABBC 코인, 넥스트, 알고랜드, 비트코인 SV, 코스모스가 20%에서 14%대까지 하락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메이저 혹은 최근 변동성이 컸던 코인들입니다. 시장이 어려우니 메이저 코인이 약세를 보이고 마이너 알트코인들이 단기적으로 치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비트코인이 하락 추세로 돌아서기는 했지만 아직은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최근 저점인 1,100만원 구간을 지지하는 동안에는 지금과 같은 마이너 알트코인이 장세가 연출될 것으로 보이기에 국내 투자자들에게 많이 알려졌지만 낙폭이 강한 코인들 위주로 짧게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2019년 7월 29일 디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